자, 이 경우 따로 풀고, 이 경우 따로 풀고, 이 경우 따로 풀어주면 돼요. 알아듣겠니?
네.
오케이?
네.
그러면 x가 이보다 적으면 얘도 마이너스의 x 빼기 이, 얘도 마이너스 x 빼기 삼이에요. 그럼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입니다. 어디 영에서 이까지는.
어.
이렇게 적분하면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에서 삼까지는요. 이에서 삼까지는 얘는 플러스, 얘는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플러스 x, 마이너스 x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일만 적분해 주시면 돼요.
네.
그 다음에 삼에서 사까지는요. 둘 다 플러스죠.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오를 적분을 해주시면 됩니다. 삼에서 사까지. 그거 다 합해주시면 돼요.
어. 네.
자, 두 번째 방법은요. 그래프로 푸는 방법인데
네.
이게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x equal 이에서 꺾이고요. x equal to 삼에서 꺾여요.
네.
꺾이는 점을 찾아봤더니 이 콤마 얼마가 되냐 하면은 이 콤마 이를 넣어보니까 얼마 돼요? y 값이
영.
이 넣으니까 이 값이 얼마야?
영.
이 값은
마이너스 일.
절대값이죠.
일.
네, 여기 이 콤마 일입니다.
네.
자, 이번에는 x 얼마를 넣어봐요? 삼을 넣어봅니다.
네. <clears throat>
그래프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예요. 삼을 넣어봅시다. 얼마 돼요? 삼,
이.
네, 삼 콤마 일 됩니다. 그럼 그 중간에 이렇게 연결이 돼요.
네.
그 다음에 x가 삼보다 크면은 기울기가 이짜리 그래프가 돼요. 좀 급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x가 이보다 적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짜리 그래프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음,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영부터 사까지잖아요.
네.
영부터 사까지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사다리꼴 넓이, 요 직사각형 넓이, 요 사다리꼴 넓이를 합해주면 됩니다.
어.
그러면은 여기에 영을 넣었더니 여기가 영 콤마 오예요. 그러면은 요 사다리꼴 넓이는 오 더하기 일 곱하기 높이가 이네요. 사다리꼴이니까 나누기 이. 그 다음에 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길이가 일, 세로 길이가 일이네요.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요 직사각형 넓이는 여기에다가 사를 집어넣었더니 사를 집어넣었더니 이 일, 삼이 되죠. 사, 삼. 그러면 이 사다리꼴 넓이는 삼 더하기 일 곱하기 높이 일이고 나누기 이. 자, 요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는 얘기거든요. 적분은.
네.
그래서 얘가 육이고요. 얘가 일이고 얘가 이고 답은 구가 되겠더라. 이런 식으로.
아,
얘는 이 상태에서 이제 적분을 한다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영에서 이까지 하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육이 되겠네요.
네.
얘는 x를 이에서 삼까지 적분을 하니까 삼 빼기 이 하니까 일이 되고요. 얘는 x제곱 빼기 오엑스를 삼에서 사까지 적분하니까 사 집어넣으니까 사, 사, 십육 빼기 오, 사, 이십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니까 삼, 삼은 구 빼기 오, 삼, 십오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육 그러면 이가 되겠네. 그래서 합치니까 구. 알아들었어?
네.
됐죠?